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문제 십팔 번부터 이어서 어, 범죄론적인 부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번인데요. 십팔 번은 일상활동 이론상의 범죄 발생의 삼 요소인 범죄자, 그리고 범행의 대상, 그리고 보호자의 부재 중에서 특히 범죄자 입장에서 범행을 결정할 때 고려되는 네 가지의 요소가 있습니다. 일명 비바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그 비바 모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일단 비바 모델은 영어식 두 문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이제 가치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동의 용이성, 그리고 가시성, 그리고 이제 접근성과 같은 영어식 두 문자를 만들어진 게, 두 문자로 만들어진 게 이 비바 모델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일단 이 번입니다. 범행의 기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범행의 기술 대신에 이동의 용이성이라고 하는 게 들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영어식으로 여러분들이 일단 간단히 보셔도 되고요. 어차피 영어를 보시다시피 잘 안 줍니다. <laughs> 안 줘요. 그렇죠? 영어를 줘버리면 답이 나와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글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두 문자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것과 이제 비슷한 것이 셸리가 주장했던 범죄 발생의 사 요소예요. 그거하고 또 비교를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해설도 지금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가 어쨌든 이 두 가지를 이렇게 혼합을 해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두 가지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정답은 일단 이 번이 되고요. 이 부분은 두 문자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이제 사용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 다음 십구 번 문제입니다. 범죄 발생을 용이하게 하는 환경 요소를 파악하여 주택 및 도시건설에 있어 설계 단계부터 범죄 환경을 최소화하는 노력과 관련된 범죄 예방 이론은 뭐냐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생태학적 이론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생태학적 이론이라고 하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씨피티디라고 하는 환경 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 모델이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어, 뒤에 이제 문제가 이어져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이어서 보도록 하도록 하죠. 자, 이십 번 문제 봅니다. 오스카 뉴먼에 의해서 정의된 개념으로 어, 주택에 대한 영역성 강화. 오스카 뉴먼이 가장 강조했던 것은 이 공동주택이 범죄에 있어서 취약하다. 그 이유가 뭐냐? 영역성이 정확하게 구분되지 않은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봤던 것이죠. 그래서 영역성을 강화해라 라고 하는 거죠. 영역성 강화를 통해서 주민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나 장소를 자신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감시를 게을리하지 않으면 어떤 지역이든 범죄로부터 안전할 수 없다. 아, 안전할 수 있다. 즉 이걸 이제 게을리하지 않으면 안전하게 되겠죠. 이렇게 주장된 것이 뭐냐라고 했는데 이게 바로 오스카 뉴먼의 방어공간 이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결과적으로 이제 오스카 뉴만은 이 공동주택의 범죄성을 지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공동주택에 이 애매한 공간들이 존재하거든요. 자, 이렇게 됨으로써 영역성이 정확하게 표시되지 않은 부분에서 범죄가 발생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주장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이, 이런 방어공간 이론과 관련되어서 나온 내용들이 취합이 되어서 집대성된 게 조금 이따 나오는 씨피티디 이론인 것이죠. 이것 말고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 그 밑에 소개되어 있는 해설을 잠깐 한번 보죠. 거기 보면 지역사회 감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납니다. 이 지역사회 감시 프로그램과 같은 이런 부분들을 비롯해서 이, 이 환경범죄 이론적인 부분에서 근거를 두고 시행된 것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이론이죠. 가장 대표적으로 이런 이론들의 가장 공통점이 되는 것은 영역성을 중요시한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정책을 결정할 때도 뭐 잠재적인 범죄자들이 범행 동기를 변화시키기보다는 오히려 환경을 좀 변화시켜 가지고 범행을 실현하기가 어렵게끔 만들어 보자라는 데 기본 취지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잠재적 범죄인들이 어떤 범죄적인 어떤 환경이 바뀌어 가지고 결과적으로 그에 대한 반응이 어느 정도로 바뀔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도 이제 고민을 하게 됐는데, 실제로 이런 환경범죄 이론이나 정책에 대한 비판들을 보게 되면 주로 잠재적인 어떤 범죄자들이 환경 변화에 대해서 비교적 쉽게 적응을 해 나가면서 또 뭔가를 꾸며나가더라는 거죠.